이 밀링 자체가 이송이, 급이송이 자동으로 됩니다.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센서의 신호에 의해서 동력을 전달하게 돼 있고, 기계적으로 참 재밌게 만들었습니다, 이게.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, 가공할 때는 이제 이걸 눌러 가지고 가공하면 되고, 이제 속도를 이제 조절할 때는 이제 이 정도로 수동으로 하-, 할 때는 이렇게 눌러 가지고 가공을 하면 되죠. 더 느리게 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주 미세하게. 그 다음에 이제 자동으로 걸게 되면은 이제 스타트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보면은 이쪽에 어, 사이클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거 리셋하고 작업 완료 횟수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돼 있고요. 테이블 속도는 지금 이제 테이블 속도는 여기에서 조-, 조절하는 게 아니고, 여기서 조절하는 게 아니고 그 여기에서, 여기서 이제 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자동을 수동으로 놓고서 이제 해볼게요. 저기서 이제 바로 보이죠? 육백육십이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피엘씨가 이렇게 피엘씨도 있고, 뭐 속도 조절, 어, 스피드 컨트롤러도 달려 있고, 그래서 참 복잡하지만 잘 만든 기계. 좌우자동.